여러분, 지금 엄청난 소식이 터졌습니다. 카이아가 카카오와 네이버의 합작 프로젝트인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그런데 카카오가 공식적으로 카이아에서 손을 떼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최근 카이아의 시세 폭등은 카카오가 이끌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카카오가 손을 뗀다는 건 카이아에 있어서 너무나 큰 악재가 아닌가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바로 다음 날 이런 기사가 올라옵니다. 카카오가 빠진 다음 날 바로 네이버와 업비트가 원화 스테이블 코인 협업으로 손을 잡았다. 의아하죠? 그런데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정리해보면 카카오 자회사 그라운드X가 카이아에서 공식 탈퇴한 바로 다음날 네이버페이와 업비트가 스테이블 코인 결제 산업에 나섰다는 뉴스가 터진 거죠. 얼핏 보면 이 카이아의 치명적인 악재로 보일 수 있지만 내막을 들여다보면 상황은 전혀 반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카이아는 원래 카카오의 클레이튼, 네이버의 핀시아가 통합된 프로젝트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카카오가 빠지고 라인, 네이버 중심 체제로 repositioning 되면서 이 업비트 상장의 마지막 퍼즐이 맞춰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카카오 네이버 합작 프로젝트에서 카카오가 빠져버리게 되면 오히려 상장이 더 힘든 거 아니냐? 여러분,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표면적인 내용만으로는 절대 알 수 없는 정보를 알려드릴게요. 자, 카카오는 자사 블록체인 프로젝트 이 클레이도 상장 못 시켰고 업비트는 이 카카오 계열 프로젝트 상장에 유독 보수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카카오가 공식적으로 빠졌고 네이버는 업비트와 스테이블 코인 결제 사업을 공식적으로 발표했어요. 자, 이건 상장 전 마지막 정리 단계, 기존 프레임을 깨고 업비트에 들어가기 위한 구조 조정입니다. 자, 현재 차트를 보면 현재가는 215원, 21선과 볼린저 밴드 중심선 마저 이탈했고 거래량을 줄여가면서 세력의 저점 매집 구간을 연출 중에 있습니다. 현재 이 구간 단순한 조정이 아니라 업비트 입성을 위한 셋업 전 마지막 눌림목이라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카카오와 네이버 두나무의 은밀한 구조 재편, 카카오의 탈퇴와 네이버페이 합류의 전략적 연결점, 차트 속 세력의 매집 구간까지 모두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영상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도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제 투자 현황부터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비트코인, 온도, 솔라나 이렇게 네 종목 그대로 유지 중에 있고요. 제 시드 드디어 97억을 돌파했습니다. 제가 매일매일 영상 올리면서 이렇게 수익 과정들 보여드리고 있고요. 목표까지 드디어 단 3억 남았습니다. 제가 이 채널 시작한 지 3개월이 되었는데요. 지금 보여드린 거 첫 영상이고요. 이때 시드를 보면 37억 원이었습니다. 이 정도면 꽤 빠르게 성장했죠. 자, 이렇게 빨리 성장할 수 있었던 건 바로 우리 채널 구독자님들 덕분입니다. 자, 그럼 어제 정보방 추천으로 나갔던 퍼치펭귄도 한번 복귀해 볼게요. 6월 30일 월요일 어제고요. 이렇게 정보방 계신 분들 문의 와서 매수 매도 추천가 공유 드렸고 아래쪽에 간략하게 추천 근거도 설명드렸습니다. 제 거래 내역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30일 퍼치펭귄 추천해드린 18.2원 부근에서 7억 매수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매도 추천가로 드렸던 20.1원 부근 추천드린 대로 저도 퍼치펭귄 매도 20.18원에 전액 매도하였습니다. 수익률 10% 정도 나왔고요. 수익금은 7천만원 정도 올렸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 제 실제 거래 내역입니다. 이렇게 매일매일 거래하면서 좋은 종목들 뽑아서 정보방 계신 분들께 추천드리고 있어요. 자, 보시는 것처럼 정보방 들어오셔서 1대1로 저한테 문의 주시면 되고요. 제가 열심히 분석해서 분석 마친 종목들 매수 매도 추천가와 근거까지 이렇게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이라면 편하게 들어오셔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정보방 입장 방법 잠깐 설명드릴게요. 매우 쉬워요. 영상 아래쪽에 보시면 제가 이렇게 올려놓은 고정 댓글이 있어요. 여기에 카톡 정보방 링크를 올려놨는데 이 링크로 접속하시면 저희 채널 카톡 대화창이 뜰 거예요. 거기에 정보방 입장이라고 문의 주시면 저희가 순차적으로 이 구독 여부 확인한 후에 입장시켜 드릴 겁니다. 여러분, 저희 정보방 입장비가 얼마죠? 무료입니다. 하지만 저희 채널 구독은 꼭 해주셔야 입장 가능하시고요. 정보방 운영은 저만의 마케팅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러분이 구독을 해주셔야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그 구독에 대한 값을 지불하는 거라 보시면 됩니다. 자, 카이아, 카카오와 네이버라는 빅테크 연합의 상징이었죠. 클레이튼과 핀시아, NFT와 메타버스, 거버넌스와 스테이블 코인, 이 모든 키워드들이 다 들어간 프로젝트였지만 그만큼 복잡하고 그만큼 규제 리스크가 컸습니다. 자, 그런데 그 불안 요소였던 카카오가 빠졌습니다. 정확히는 카카오 자회사인 그라운드 X가 거버넌스 카운슬에서 공식 탈퇴한 거죠. 자, 이걸 겉으로만 보고 판단하면 절대 안 돼요. 오히려 업계가 기다려왔던 업비트 상장 시그널입니다. 자, 왜냐하면 지금까지 업비트는 카카오 계열 프로젝트에 매우 소극적이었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예로 카카오에서 심혈을 기울인 프로젝트 클레이는 전세계 대표적인 거래소들에는 상장했지만 정작 본국인 한국에서는 상장하지 못했습니다. 이유는 바로 카카오가 업비트 운영사 두나무의 주요 주주이기 때문이고 상법상으로 특수관계인으로 분류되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카카오 리스크를 떼어낸 카이아는 지금 업비트 상장에 자유로워질 수 있게 된 거죠. 그럼 카카오가 빠지면 누가 주도하느냐? 바로 네이버와 라인 그리고 업비트입니다. 그리고 이 시나리오를 뒷받침하는 결정적 뉴스가 바로 어제 터진 네이버페이 업비트 스테이블 코인 협업 뉴스인 거고요. 자, 이 뉴스 하나로 모든 퍼즐이 맞춰집니다. 카카오의 탈퇴는 규제 리스크를 제거, 네이버 주도는 금융협업 신호, 업비트와 연결은 상장 가능성 급등. 자, 그렇다고 카이아의 성장과 카카오가 아무런 관계가 없냐? 그건 또 아닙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두나무 지분을 한때 22.5%까지 보유한 사실상 2대 주주였고 현재도 10% 이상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카카오가 카이아에서 손을 뗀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카이아 업비트의 수익이 카카오에게 돌아가는 구조로 되어 있는 거죠. 여러분 이제 아시겠죠? 왜 카카오가 카이아에서 손을 뗀다고 발표했는지. 자, 그럼 이제는 차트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지금 보여지는 카이아의 차트는 표면적으로는 상승 후 하락, 단순 조정 국면에 들어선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 이면엔 뚜렷한 세력의 매집 패턴이 숨어 있습니다. 자, 현재가는 215원, 전일 대비 마이너스 1.83%의 상황이고 단기적으로는 5일선과 21선을 이탈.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 하락이 어디서 멈췄는가인데요. 자, 지금 정확히 61선과 121선, 즉 중기 이평선 위에서 지지를 받는 중이라는 점. 현재 구간은 전형적인 눌림목 구간이자 세력의 재매집 라인으로 자주 활용됩니다. 특히 이전 상승의 중심이었던 거래량 급등 구간, 여기죠. 저점 근처까지 조정이 온 상태입니다. 이 차트로 볼 때 세력의 매집 구간이 이 노란 선의 아래쪽인 걸 확인하실 수 있죠. 들어온 매수세는 이만큼인데 매도 그래프를 보게 되면 별다른 나간 흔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으로는 가격을 내리고 있지도 않죠. 보조지표도 한번 살펴볼게요. 볼린저 밴드의 중심선에서 하단선까지 밀리고 있고 현재는 하단의 지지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RSI는 47로 과매도에 들어서진 않았지만 재진입이 가능한 중립 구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정리해보면 현재는 강한 눌림, 거래량 감소, 중기선들의 지지, 이 세 박자가 맞아떨어진 구간이라 볼 수 있는데요. 이런 구간을 세력이 어떻게 활용하냐면 보시는 것처럼 이 위쪽에서 들어온 개미들, 이 개미들의 물량 털기 후에 확실한 지지선을 지키고 재매집, 그리고 2차 파동을 유도하겠죠. 현재 구간까지 눌려주면서 이때 들어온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고 심리적 저항을 제거한 뒤에 업비트 상장으로 2차 파동을 유도하는 그림입니다. 즉 지금은 무서워서 도망칠 구간이 아니라 세력의 자금이 다시 슬금슬금 들어오는 타이밍이라는 뜻입니다. 차트로도 확인해보면 어제 캔들 플러스 1.3%인데요. 1.3%라는 상승률에 비해서 많은 매수세가 들어온 게 보이실 거예요. 무려 20%, 15% 이런 구간의 매수세들과 비슷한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이전과 비교했을 때 확실히 보이시죠? 자, 그럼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카카오는 떠났고 네이버와 업비트가 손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카이아는 더 이상 카카오 코인이 아닙니다. 이건 단순한 내부 변화가 아니라 상장에 가로막혀왔던 구조적 리스크가 사라졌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네이버 페이와 업비트가 원화 스테이블 사업을 준비한다는 뉴스는 결국 핀시아 라인 카이아 연합의 업비트 상장 가능성을 대폭 끌어올린다는 뜻이죠. 차트는 현재 눌림목, 뉴스는 포지셔닝 완료, 시장의 흐름은 탈중앙 프로젝트를 원합니다. 지금 카이아가 보여주는 이 눌림은 단순한 하락이 아니라 2차 파동을 위한 숨고르기 지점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뉴스가 터지면 늦습니다. 항상 뉴스와 개미가 움직이기 전에 정보력으로 포지션을 선점한 투자자만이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정보방 입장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